네, 반갑습니다. 광협 보석 갤러리 카페, K다이아몬드 카페, 한국광협 보석감정 앵두금 성분 분석소 아트세븐 TV 대표 박현철입니다. 이거는 좀 규암 계열이 좀 많네요. 좀 오늘 좀 다소 실망스럽더라 하더라도 이런 것은 이제 다이아가 아니다는 걸 배우면 됩니다. 우리는 옥에 대한 지식이 너무 많고 다이아몬드 원석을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처음으로 저한테 배워가는 건데, 다이아몬드 원석이 이런 거는 이제 흔한 돌들이에요. 왜 흔한지를 설명해 드릴게요. 이쪽에 있는 거는 보통 석영맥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열수에서 거의 올라옵니다. 열수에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하면 안 올라갑니다. 딱 6 떡 떨어져 버리죠. 5에서 떨어져요. 이렇게. 암만 눌러도 안 돼요. 이렇게 제가 꽉꽉 눌러도 안 올라갑니다. 올라갔다 탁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열 전도수 약한 전형적인 거죠. 얘랑 지금 얘가 지금 약간 그게 있는데 이렇게 밑줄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건 이제 핏줄인데 공룡하고도 조금 관련이 있네요. 열수가 공룡하고 열수하고 관련이 두 개가 같이 겹쳐 있는 건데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렇게 떡가래처럼 하얀 게 일어나잖아요. 이건 옥이에요. 그래서 이런 다이아몬드 이렇게 떡가래처럼 안 일어납니다. 최소한 SIC가 되려면 이렇게 이 표면이 여기서 멈춰버려요. 근데 이렇게 허옇게 일어나죠. 그거는 석영, 전형적인 장석 종류죠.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저런 거는 열수에서 목욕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공룡이 온천수에 폭 빠져서 죽은 꼴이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것도 요거는 약간 비늘 조직이 있는 그런 거네요. 요것도 공룡과 관련이 있는 건 맞습니다. 근데 역시 똑같은 거예요. 얘가 쟤보다, 얘는 이제 화강암 계열이에요. 화강암 계열이 섞였는데, 일종의 운모도 섞였고 다양하게 섞여서, 이건 공룡이 맞아요. 공룡의 그 스킨 조직의 일부가 남아있고 그거하고 믹사가 돼가 이제 아까 열수에 똑같이 변형이 된 겁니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같은 거예요. 보시면 안 올라갑니다. 이렇게. 예, 안 올라가요. 그러면 얘는 한번 볼게요. 이쪽으로 이제 평평하니까 정확하게 이제 잡을 수가 있죠. 이렇게 하면 나가요. 쭉. 네, 쫙 나가죠. 그래서 이거는 뭐 아무리 지워도 나가요. 아주 약한 거예요. 이건 한 5나 6 정도 되는 것이 경도가 좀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같은 종류입니다. 같은 종류. 이거 나가요. 같은 종류입니다. 보시면 나가 있죠. 쭉쭉쭉 나가요. 이렇게.
이게 한 7, 8 조금 더 높아 얘가. 똑같은 그 차돌 석영이에요. 예, 이거는 여기 있는 건 다 같은 종류입니다. 예, 요거 똑같은 거예요. 같은 지역과 같은 곳에서 나온 거고 다 같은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다 한결같이 안 올라갑니다. 딱 그 여기서는 자 보시면 예, 안 올라갑니다. 이게 정확한 거, 자기 값이에요. 그래서 다 같은 계열이에요. 안 올라가고요. 일부 보석 감별기 가짜에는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는 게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 가짜 그런 것에는 짝퉁에는 올라가요. 그래서 이제 예, 투명도가 있는데 완전 투명한 것도 아니에요.
이게 투명은 해요.
이거는 이제 한 반투명이라고 그럽니다. 요런 조직은 한 반투명 정도라고 보세요. 예, 이것도 안 올라갑니다. 보시면 자, 여기 조명을 비춰보면 이리 보세요. 반투명도 안 돼요. 한 20%, 투명도는 한 20% 정도 안쪽이에요. 예, 이런 건 질도 떨어지기 때문에 보석 가치도 없습니다. 예, 요거는 다 똑같은, 요거는 이제 기본 <laughs> 예, 석영 조직이에요. 규암이라고도 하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차돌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건 투명도가 조금 한 반투명 정도 되네요. 아까 저거는 반투명이 안 돼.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거는 이제 옥인데 이런 색깔은 흔하기 때문에 보석으로서 그렇게 인기도 없습니다. 자, 이런 거는 그렇게 크게 보석 인기가 없고요. 경도도 약한 것들입니다. 네, 한번 또 내보시죠. <clears throat> 자, 네, 일단 자, 한 몇 개 좀 더 올려보시죠. 네, 좋습니다. 자, 요거 이제 좀 비슷한 게 오셨는데, 요거랑 여기 있는 얘가 이제 얘랑 얘랑 두 개 비교해 볼게요. 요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자, 요 두 개는 장미수정이라는 거예요. 근데 얘가 경도가 조금 더 높아요. 장미수정은. 예, 그래서 요런 거는 보시면 조금 더 올라가요. 약간 더 올라가면 일반적인 것보다는 더 올라가요. 이렇게 한 7, 8까지 더 올라갑니다. 이런 건 장미수정이에요. 자, 이렇게 얘가 좀 떨어지고, 근데 얘는 인조, 천연 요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거 같은 거죠. 같은 조직이에요. 이렇게 보면. 근데 얘가 조금 질은 좋네요. 얘가 장미수정이라도 거의 다이아몬드 정도까지 경도가 나올 수 있는, 이거는 상당히 좀 많이 건조했네요. 많이 건조했어요. 건조했는데 불에 구웠습니다. 얘는 인위적인 인불로 구운 거예요. 요거는 요 불은 열 처리가 된 거예요. 이게 지금 광이 나잖아요. 요 반짝이는 광이 나는 요런 거는요. 요거는 요 유리의 특징이고 삼각형 조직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열처리, 누군가 열처리한 거예요. 이건 인조예요. 인위적으로, 그러니까 천연을 인위적으로 살짝 입힌 거예요. 이 쭉 올라가지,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요.
예, 보시면 이거는 구라입니다. 이거는 다이아가 아닌데 다이아인 것처럼 만들려는 의도입니다. 이건 제가 왜 아닌지를 바로 현미경 잡아넣어서 보여드릴게요. 열 처리한 이게 녹아 있을 겁니다. 예, 지금도 바깥에도 흘러서 녹아 있는데.
산에서 주운 건데 결정이.
그러니까 이제 산불이 났겠죠. 이건 이제 자수정이에요. 자수정 종류입니다. 그러니까 장미수정하고 자수정하고 약간 중간 부분에 있는 그런 것이에요. 주로 이런 거는 장미수정하고 자수정하고 애매합니다. 이 부분은 밀리죠. melting을 시켰기 때문에 100% 인조입니다. 자, 요렇게 이제 앞으로 사기칠 거라는 예상을 했어요. 요거는 다이아가 아닙니다. 이거는요, 이거 껍데기 쫙 커팅하고 나면서 이거 커팅하고 나면 안 올라갑니다. 쫙 나갑니다. 요 부분만 지금 입혀요. 그래서 이런 거는 요 부분하고 조직이 다르죠. 여기는 지금 요 부분 조직은 지금 다 입자가 굵잖아요. 여기는 보세요. 안 올라갈 거예요. 보시면 보세요. 딱 안 올라가죠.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요게 정확한 자기 값인데 눌러도 안 올라갑니다. 이거는. 이 입자하고 이하고 달라요. 요 부분만 지금 처리한 거예요. 아주 나쁜 사람이. 이건 어디서 했다고? 어느 산에서 나왔어요?
거기 충북 제천 근방인데 어디 저 청풍 근방에.
청풍건강이죠. 예. 그거 자리 확실한 거죠?
예.
예.
근데 오래됐어요.
제가 오래됐죠. 요건 일단 어쨌든 인위적인 열 처리를 사람에 의한 열 처리가 된 거예요. 이 부분만 입혔는 거는 이상한 거고요. 예? 이제 보세요. 부분적으로 이제 안 나오잖아요. 부분적으로 나온 부분하고 안 나온 부분하고 깊이 있게 딱 들어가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두룩 올라가는 부분이 있는 거는 그 전체적으로 안 나와요. 이거는 이게 요 부분만을 싹 그 처리를 하면서 뭔가 싹 훈풍 처리나 뭘 하면서 입혀가지고 이런 처리를 했는데 옆하고 요하고 다르잖아요. 면이. 예를 들어 SiC면요. 이렇게 차이가 안 납니다. 천년에. 얘는 입힌 거죠. 어떤 열 처리를 입힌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면은 두껍고, 그러니까 입자가 크고 이건 다이아몬드 조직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 부분에는 일부가 이렇게 나왔는데 번들거리잖아요. 이 번들거리는 게 그것이 다이아가 번들거리지 않습니다. 반짝이지 않아요. 다이아몬드는 멋있게 은은하게 아주 그 은갈치 같이 아름다운 광채가 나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 보시면 이렇게 입혔어요. 여기하고 그러니까 이쪽하고 이쪽은 그런데 이쪽하고 이쪽은 완전 표가 나잖아요. 완전 다른 조직이에요. 아, 재밌네. 이거 같으면 100% 사기 당하겠네요. 다이아몬드. <laughs> 예? 이거 100% 사기 당하겠습니다. 밀도도 있고, 예. 이거 다, 이거 보세요. 이것도 지금 melting이 된 거네요. 이게 지금 야, 이게 지금 얘도 같네요. 얘도 지금 이쪽 조직하고 이쪽하고 달라, 위아래가 달라요. 이쪽은 지금 다이아몬드 SiC 구조가 나오거든요. 일부가. 응? 일부가 나와요. 일부. 그런데 보세요. 잠깐 올라가면서 나오는데 전체적으로 안 올라간다. 이게 참 뭔가 실험한 느낌? 이 얘는 실험을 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보세요. 안 올라가죠. 딱 떨어지죠. <laughs> 이게 전형적인 가짜의 구라의 그게 전형적인 탁 입힌 열체. 이 두 개는 인위적인 거예요. 인위적으로 뭔가 처리를 했어요. 뭐 어떤 처리를 했는지 그는 뭐 현미경, 제가 현미경 넣어볼게요. 현미경 이건 아니고요. 100% 이거는 뭐 기본적인 거 아니고 벌써 조건이 안 됩니다. 딱 들어보면 라이트하죠. 뭐 100% 아니에요. 아니고 이것도 같은 거, 얘하고 같은 거고요. 얘 지금 얘 세 개는 지금 조직이 좀 달라요. 이거는 플루라이트 계열이네요. 이 세 개는 플루라이트 계열인데 색깔이 이렇게 자수정으로 나왔으니까 재밌네요. 딱 밀도는 플루라이트인데, 플루라이트예요. 그러니까 형석 종류인데 형석이 색깔이 이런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 그런 거네요. 그러니까 장미, 엄격히 말하면 장미수정도 아니에요. 딱 형석의 밀도를 갖고 있어요. 요건 제가 이거하고 같은 걸 제가 보유하고 있거든요. 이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슷한 거예요. 완전 또 거의 같아요. 거의 99% 같은데 색깔만 다를 뿐이에요. 얘 세 개는. 지금 얘는 장미수정 같이 보이지만 플루라이트 계열이에요. 형석 종류. 그리고 요거 중국에서 요런 걸 화산 폭발하는 지역인데, 제가 그거를 서울 종로에서 그걸 이제 파는 곳이 있습니다. 요거를 그래서 제가 그 대량으로 제가 갖고 와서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이거는 알겠네요. 같은 거예요. 형석이에요. 형석 플루라이트 계열입니다. 그리고 그러나 이제 화산 활동이 많은 지역에서 나오기에 좀 달라요. 그러니까 공룡하고 관련이 있죠. 아쉽게 다이아몬드까지는 못 갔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좀 재질이 다른 겁니다. 얘 네 개는. 얘 네 개는 밀도가 좀 있고 다이아가 될 수 있는 조건을 갖췄는데 아쉽게 뭔가 3%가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아깝입니다. 요거는 진짜 아깝이니까 이 동네에 가서 제가 한번 제안을 드리면 조사는 해볼 필요가 있네요. 예, 조사는 해볼 필요가 있겠어요. 이게 있다는 거는 이게 가능성이 있어요. 이게 지금 이건 되다가 사실 뭔가가 좀 압이나 뭔가가 모자랬어요. 그래서 이게 진짜 아쉽고 아쉬운 건데, 요거는 이제 수정이에요. 수정이고, 요것도 같은 계열이에요. 같은 거예요. 예. 예. 다 이 같은 계열이고요. 요거는 이제 포항에도 이런 게 흔하게 자주 나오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기본 거고, 만호 종류 옥입니다. 다 여기고. 자, 그러면 일단 여기 끊고 들어가겠습니다.